네, 여기는 써니스마라그 식재되어 있는 밭입니다. 약 한 이 년 반 전에, 이 년 한 육 개월 됐겠죠? 식재한 지. 어, 그때 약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묘목을 구입을 해서 이때 식재를 했는데, 현재 지금 대략적으로 보면은 일 점 삼에서 일 점 오 정도 수고 성장을 했고요. 음, 원래 이렇게 색상이 들어가 있는 나무들이 성장 속도가 좀 느린다고는 하는데, 이 써니스마라그는 성장이 그렇게 느린 것 같지는 않습니다. 뭐 크게 뭐 빠르지도 않고 속성수는 아닌 것 같고요. 음, 적당하게 성장을 하는 것 같고요. 이 년 반 정도 시간이 지났는데 일 점 삼에서 일 점 오 정도 나와준다 그러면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색상이 요즘은 이제 칼라 조경으로 많이들 문의들이 오시는데, 이렇게 칼라풀하게 어, 조경을 원하시는 분들, 그리고 써니스마라그가 국내에 들어온 지 사 년 정도 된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벌써 소비자들께서 이거 문의를 많이 주시더라고요. 써니스마라그에 대해서. 지금 국내에는 큰 성목들이 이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지금 제가 아는 농가에서 일 점 오에서 일 점 팔 정도, 어, 첫 번째로 식재를 하신 농가에서, 어, 이제 출하 중이고, 출하 중이더라고요. 음, 아마 이게 이제 제가 두 번째 정도는 되지 않나 싶습니다. 국내에서는 이렇게 큰 성목을 가지고 있는 써니스마라그. 대략 여기 식재되어 있는 수량은 약 한 육백 주, 칠백 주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어, 보시면은 이제 저도 외대 작업으로 해서 원추형으로, 어, 앞에 있는 이 친구 한번 볼까요? 굉장히 원추형으로 수형이 괜찮습니다. 음, 칼라 한번 볼까요? 색감이 화면에 제대로 담기는지 모르겠는데, 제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고급 정원수의 고급 정용수로, 어, 쓰일만 할 것 같습니다. 이제 에메랄드 그린과, 어, 비슷한 과라고 하던데, 음, 굉장히 수형이 괜찮고, 그 다음에 잎이, 어, 단정하게 위로 에메랄드 그린처럼 올라있기 때문에 깔끔하고 정갈하고 그런 느낌을 받는 것 같고요. 음, 여기 앞에 보시면은 샘플로 여기도 마찬가지로 제가 네 줄을 심어 놨는데 일 점 칠팔 이 정도 사이즈고요. 보시면은 굉장히 우람합니다. 웅장하네요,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써니스마라그 일 점 칠팔급, 이거는 샘플입니다. 샘플로 제가 좀 식재를 해놔서 과연 이게 이 미터 오십, 삼 미터가 됐을 때 어떤 형상이 나올까 궁금하네요, 저도. <laughs> 자, 써니스마라그 밭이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블루 애로우 화분묘에서 재배를 계속했던 거고요. 현재 수고는 이 미터급, 뭐 이 점 일, 이 점 이도 나오더라고요. 좀 떨어지는 애들은 일 점 팔도 나오고, 대략 지금 한 수량이 한 팔십여 주 정도 되는데 평균 이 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블루 애로우 이 점 영급 그 화분묘 여기까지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써니스마라그 샘플로 해서 화분에 두 줄을 식재를 해놨는데, 어, 키가 한 일 미터 팔십, 일 미터 칠십 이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네, 여기는 주로 화분묘로 재배 중인 밭입니다. 어, 맨 좌측에 보시면 문그로우 일 점 오 미터급 화분묘, 어, 대략 한 백여 주 정도. 그 다음에 두 번째 라인, 세 번째 라인, 네 번째 라인 킹 오브 브라반트, 그리고 저쪽에는, 어, 블루 애로우, 그리고 그 옆에 보시면은 조그만 묘목들 보이는데, 여기는, 어, 에메랄드 그린 이십 센티미터 포트에서 현재 대략 한, 음, 오십 센티미터 정도 평균적으로 나오는 거고요. 저쪽 앞에 있는 거는 블루 애로우. 이제 이런 성목들이 출하가 되면은 다시 이곳에다가 저 작은 묘목들을 큰 화분으로 옮겨서 다시 재배하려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앞에 보시는 블루 애로우는 일 점 오에서 일 점 팔 정도 나오는, 대략 수량은 한 사백여 주 정도 될 것 같고요. 내려가서 다시 한번 보실까요? 킹 오브 브라반트, 킹 오브 브라반트하고 블루 애로우 현재 이렇게 화분묘로 재배 중이고요. 어, 풀이 엄청 많이 올라와 있네요. 이제 아침 겸 점심을 먹고, 어, 제초 작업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풀 관리는 뭐 기본이고요. 어, 반드시 해줘야 되는 부분인 것 같고요. 그래야 나무 성장이 잘 되는 거고요. 지금 이제 킹 오브 브라반트는 신품종으로서 그 일반인들은 잘 모르시더라고요. 근데 지금 키워보니까, 어, 굉장히 속성수이면서, 어, 울타리 목으로 경계, 차폐 용도 이런 목적으로, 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예, 추천을 드리고요. 오늘도 좀 일부 출하가 있어서 이렇게 화분 놓여진 곳이 이렇게 비어 있습니다. 음, 대략 오늘 한 육십여 주 정도 출하가 되는데, 어, 좀 이따 출하되는 모습 다시 한번, 어, 마지막에 촬영을 해보고요. 근데 제가 이 나무를 키워보니까 이렇게 보시면은 그 공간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나무 그 잎, 잎사귀들이 나무 잎이라고 그러죠. 근데 이런 것들이 좀 공간이 있다 보니까, 어, 일반 다른 좀 빡빡하게 차는 수형을 가진 나무들보다는 안에서 뜨는 현상은 전혀 없는 것 같아요. 깔끔하고 단정하게 좀 올라가는 모습이고요. 실제로 이 밭에 제가 임대를 해서 쓰고 있는데, 이 앞에 보시면은 구조물이 하나 있죠. 상수도 시설 같은데 여기를 차폐를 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이 지주분한테, 어, 요 나무를 식재를 해드렸어요. 지금 앞에 보시는 것들은 대략 한 일 미터 팔십까지 올라오네요. 밑에서 이제 노지에 심어놨기 때문에 밥이 이렇게 빡빡하게 차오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기 보시면은 그 반대편이 보일 정도로 바람이 잘 통한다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수형 관리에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 것으로 생각이 되고, 음, 내년 정도면은 완전히 차폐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킹 오브 브라반트는 식재 거리를 제가 이제 일 미터 간격으로 지금 해놨거든요. 여기도 보시면은, 어, 밑에 부분에, 어, 차폐를 해야 되는 목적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심어 놨습니다. 예, 역시 괜찮은 것 같아요. 내년 정도면 어느 정도, 어, 울타리, 경계, 차폐 이런 목적으로는 달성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여기 문그로우도 있고요. 킹 오브 브라반트, 그다음에 블루 에로우, 일메다크 모두 여기는 화분으로 재배하는 중이고요. 화분묘의 장점은, 어, 이식했을 때, 어, 하자율이 극히 적고 바로 뿌리가 활착하면서 성장을 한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 거죠. 이제 노지묘 같은 경우는 뿌리가 잘리기 때문에 아무래도, 어, 뿌리 활착하는 시간이 또 필요하고 또 몸살을 좀 할 수도 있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다 장단점이 있습니다. 노지묘는 어떻게 보면은 밥도 잘 많이 차고, 어, 성장도 좋은 반면에 이제 이식했을 때 약간의 그런, 어, 하자율이라든지 성장이 잠시 멈춘다는 거, 그런 이제 장단점이 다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지금 출하 준비 중이었던 준비를 다 완료했습니다. 지금 이제 화분묘 킹 오브 브라반트 이제 관광농원으로 차폐 용도로 쓰신다고 그래서 제가 준비를 다 해놨고요. 차량만 들어오면은 바로 탑재가 가능한, 상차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대략 한 육십 주 정도 오늘 출하를 하는데, 어, 아까 그 화분 놓여졌던 자리에서 이렇게 상차 준비까지 한 시간 정도? 뭐 상차까지 하게 되면 한 시간 반 정도 되겠죠. 어, 이럴 때 이제 농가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편리합니다. 육십 주 분작업 하려면은 대략 혼자서 하루 종일 해야 되는 상황인데 한 시간 정도 이렇게 준비가 다 완료됐습니다. 음, 차폐용이고 또 속성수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뭐 울타리나 경계 차폐용으로 해가지고 사용하신다 그러면은 킹 오브 브라반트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 마치겠습니다.